Mm-hmm. You got my attention, baby, and I can't make a move. Like a child starved for love, I'll stay there as long as I have to. I'll cry a river of tears that flows to the sea. Baby, if you run away, baby, if you leave, I'm so in love with you, girl. You make me feel brand new. Come on, give it up to me. Let me take care of you. I know that your mama said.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자입니다. 어, 이렇게 더블유엠비 채널에서 카메라 정면 보고 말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오늘은 이렇게 좀 편하게 말하면서 제 작업실 룸투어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물건이 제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길어질 것 같은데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 작업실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일 층에 얻어가지고 가게처럼 되어 있는데 겉에는 제가 시트지를 붙여놨어요. 제 작업실 이름으로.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갔을 때 전체적으로 보이는 공간은 이렇습니다. 한 십이 평에서 십이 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좀 길쭉하게 생겼다 보니까 처음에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많았었어요. 어, 그래서 첫 번째로 만나볼 공간은 바로 이 메인 존입니다. 제가 처음 이 작업실을 구하고 나서 제일 고민했던 게 조명이었어요. 워낙 공간이 길쭉하다 보니까 공간을 채워주면서도 중간에 시각적으로 분리하는 포인트가 될 만한 조명을 찾았거든요. 얘는 이제 네모라이팅사의 랑프드 마르세유라는 조명이고요. 저녁에 켜놓으면 빛이 퍼지는 모양도 아름답고 각도 조절이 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 좀 연출을 할 수 있고요. 진짜 여러모로 만족하는 조명이에요. 이 작업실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은 요렇게 리차드램퍼트 책상이 있습니다.
어, 리차드램퍼트의 아이언만 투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보통 다이닝 테이블로 많이 쓰시던데 저는 이렇게 오피스용 책상으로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X자로 꺾여있는 다리 모양도 참 예쁘고, 그 뒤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아이맥이랑 매치를 했는데 임스체어랑 다리 조합이 진짜 이쁘죠? 뒤에서 봐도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공간을 꾸밀 때 좀 그 공간의 시그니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어, 스팟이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메인 존이 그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침 옆에 있는 김에 제 음악 코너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음악 코너는 이렇게 오디오랑 건반이랑 턴테이블이랑 있는 책상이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선반에 제가 좋아하는 엘피들을 진열을 해놨습니다. 엘피는 뭐 한 주 한 주 제가 원하는 컬러에 맞게 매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듈 책상에 대한 것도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이거는 제가 모듈 주문 제작해주는 곳에다가 그 사이즈랑 도안을 보내가지고 어, 제작을 한 제품이에요. 어, 그리고 이 스티커도 되게 많이 문의를 주셨었어요. 이거 어디서 산 건지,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의 로고를 어, 가져다가 그것도 스티커 만들어주는 사이트에서 주문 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뭐 하우스 책도 종종 읽어서 책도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직구한 브라운 포스터가 있는데 되게 안 보이네요. 이게 가려져 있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그리고 위쪽으로 이 선반 같은 경우는 그냥 이케아의 모슬란다 그 액자 선반이에요. 이거는 제가 엄청 오래전에 사가지고 방에도 달고 했다가 이제 작업실로 가지고 왔는데, 사실 엘피는 조금 더 얇은 선반에 딱 붙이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선반도 언제 기회가 되면은 새로 갈아줄 생각이에요. 저는 사실 음악 듣는 걸 진짜 좋아해서 저 작업실 구하고 진짜 행복한 게 이렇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다시 입구 쪽으로 돌아와서 일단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왼쪽으로 보면은 요런 게 있는데요. 요거는 제가 자주 쓰는 영상 촬영 장비들을 모아놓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타공판의 경우에는 지난번 제 브이로그에서 제가 여기다가 고리를 걸어가지고 영화를 봤던 그 타공판인데, 이 파티션이 사실 예전에 사두고 이사 갈 때마다 골칫덩이였던 그런 파티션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장비를 진열해 두니까 그때그때 꺼내 쓰기 좋고 보기도 괜찮아가지고 좀 해결이 된 그런. 그래서 이제 이 파티션 맞은편에 보면 요렇게 무슨 스튜디오 쇼룸 같은 느낌으로 좀 입구를 꾸며놨는데 아래쪽으로는 요렇게 라이언맥긴리 전시 포스터 엄청 큰 포스터가 있고 제가 옷 걸어놓는 행거 용도로 쓸 철봉을 하나 달았는데 실제로 그렇게 옷을 <laughs> 걸어놓진 않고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옷걸이에요. 푸에브코 제품이고 뭔가 태그를 안 떼는 게 예쁜 것 같아서 태그도 이렇게 그대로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건 요렇게 천장에 달려있어요. 그래서 남자비가 맨날 쇼룸 같다고 하는데 저는 마음에 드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디퓨저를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데 용량도 되게 크고 발향도 잘 돼가지고 좀 추천하는 디퓨저거든요. 제가 나중에 제가 잘 쓰는 공간의 향 제품들도 소개해드릴 텐데 우선 요즘은 이렇게 메인으로 산마노 제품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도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제가 마스크를 좀 걸어 놓을 만한 그런 선반을 사고 싶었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생각보다 괜찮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딱 이렇게 열쇠 하나 걸고 어, 비트라 마그넷에다가 마스크 딱 걸어놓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만족하는 소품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원형 테이블 존입니다. 원형 테이블이랑 의자는 제일 최근에 들인 가구예요. 처음에 작업실을 너무 하얀색으로만 꾸몄더니 심심한 느낌이 들어서 블랙 가구랑 소품으로 요즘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한 천이백 정도 사이즈 되는 큰 사이즈의 마지스 제품이고요. 다리가 포인트인 테이블이에요. 그래서 다리 보시면은 약간 에펠탑처럼 되어 있는데 이 각도에서 보면 진짜 예쁘고 사진도 정말 정말 잘 나와서 이것도 역시 만족하는 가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걸 <laughs> 구매하게 된 게 좀 히스토리가 있는 게 제가 원래 처음에 옆쪽에 있는 이 비트라의 화이트 팬톤 체어를 샀다가 어, 이게 마르세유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거든요. 어, 저 팬톤 체어의 곡선이랑 마르세유의 분위기랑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봤을 때 참 예뻤는데 이제 의자가 있으니까 테이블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laughs> 테이블을 이렇게 하나 더 드렸습니다. 그리고 의자가 하나만 있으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아르노 체어를 드렸습니다. 이 아르노 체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 기다려서 받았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겠는 게 가격대도 괜찮은데 어, 뒷모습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정말 잘 샀다 싶은 의자 중에 하나라서 딱 블랙이랑 화이트 체어가 괜찮을까 했는데 나머지가 다 화이트 우드다 보니까 그냥 블랙에 포인트만 되고 딱 잘 맞더라고요. 요 소품 같은 경우는 노르딕 네스트에서 구매를 했고요. 조지 젠슨의 화병과 또 다른 브랜드의 촛대입니다. 이렇게 원형 테이블 위에다가 매치했을 때 크롬 다리랑도 잘 어울리면서 적당한 포인트가 돼가지고 어, 잘 산 소품으로 이것도 꽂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갤러리 선반 맞은편에는 이렇게 소파 코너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그냥 쉴만한 간단한 소파 하나 사자 하다가 이케아의 요 세데르함 제품이 나쁘지가 않길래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친구들은 노르딕 네스트에서 블랙 포인트 줄 소품들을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 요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동그라미 화병이랑 길쭉한 화병이랑, 그리고 뒤쪽으로 그 액자가 하나 있는데 이 액자는 이제 많이들 보셨을 비트라 뮤지엄의 의자 포스터고, 비블리오테크에서 포스터만 구매를 해가지고 액자는 따로 사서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살짝 가보면 이것도 전에 제 방에 있던 그 원형 거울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작업실 무드랑 나쁘지는 않아요. 보통 여기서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곤 합니다. 거울샷을. 되게 잘 나와요. 다리도 <laughs> 길어 보이기. 그리고 지난번 제가 브이로그에서 작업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원형 거울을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시트지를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지도 문의를 많이 주셨었는데 이거는 제가 폰트 라이선스를 사서 시트지 주문 제작 업체에다가 이 폰트로 이 사이즈로 만들어주세요 해서 제작을 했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약간 기포도 있고 제가 시트지를 잘 못 붙이더라고요. 이제 이 책상을 기점으로 나머지 반쪽을 소개해드릴게요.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컴퓨터가 한 대 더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영상 작업 각 잡고 할 때, 그럴 때는 이쪽에 있는 조리 컴퓨터를 사용을 하거든요. 모니터 같은 경우도 좀 더 색보정할 수 있는 그런 전문 모니터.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에는 제 카메라 보관함도 들어있고요. 그 인테리어에 신경 썼다기보다 정말 제 사무 공간으로 쓰고 있는 곳이에요. 이 포스터는 제가 그 외국 사이트에서 이렇게 음반으로 만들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표구를 했습니다. 이 알루미늄 블라인드랑 네모랑 전체적인 모던한 분위기에 잘 어울려가지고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쪽은 제 디아이와이 존입니다. 예전에 브이로그에 한번 나왔었는데 뭐 재봉틀도 있고 색연필이랑 물감도 있고 제가 뭔가 만들기 작업을 할 때 쓰려고 만든 존인데 사실 만들기를 작업실 하고 한 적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근데 보시면 별게 다 있어요. 마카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종종 캔들도 만들고 <laughs> 있어서 캔들 만들기 할 때 쓰는 그 컬러 염료도 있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부엌을 보여드릴게요.
아일랜드 식탁 바 같은 걸 놨어요. 좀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부엌이랑 돼가지고 좋은 포인트? 그리고 조금 더 전체적인 걸 보여드리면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쪽에 싱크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술 진열해놓은 스탠드가 있어요. 아마 이제 제 지난 브이로그 보셨던 분들은 이 바를 기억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술들을 잔뜩 예쁘게 진열해놨어요. 그래서 조명도 달아가지고 밤에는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진짜 바처럼 좀 꾸며봤고요. 이 무지주 선반에 대한 질문도 되게 많으셨는데 제가 링크 달아놓을게요. 이제 위쪽으로 얼마 전에 달았어요. 이거 예전에 사뒀던 타공판인데 타공판을 부엌에서 쓰는 게 또 예쁘더라고요. 딱 주방이 여기가 허전했던 부분이 채워지면서 무드가 나쁘지가 않죠. 이렇게. 그리고 위쪽으로는 얼마 전에 산 예쁜 소스통, 저의 평생 커피 친구 일리 커피 머신도 있고 토스터기랑 이거는 홈바 세트. 또 그렇게 비싸게 주고 안 샀는데 딱 바 분위기를 만들어줘가지고 이렇게 홈바 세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랫대 밑대 내신호를 놔가지고 부엌 그 조명은 저렇게 내신호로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요 선반 옆으로 있는 포스 너무 예쁘죠? 요거는 제가 어, 독일에서 직구를 했습니다. 주방에도 좀 더 모던한 분위기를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브라운 포스터를 매치를 해봤어요. 부엌 한쪽으로 보면 이렇게 경치가 좋은 유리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거의 이쪽 문은 사용하지 않고 있고, 그래서 이 스티커 같은 경우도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얘는 제가 따로 만든 건 아니고 이런 스티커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앉아가지고 밥을 먹거나 뭐 경치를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이쪽에 한쪽에는 또 이렇게 각종 주방 소형 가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얼음 만드는 기계랑 에어, 에어프라이어랑 튀김기랑 그다음에 예전에 선물로 받았던 해리터 도마 세트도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있습니다. 안에를 열어보면 <laughs> 안에는 약간 놀라실 수 있는데 오프닝에서 보셨던 이 각종 술들이 있습니다. 가득가득 채워놨어요. 약간 제 로망이었어가지고 술장고를 이렇게 큰 걸 쓰게 될 줄은 몰랐지만, 그래서 이쪽으로는 이제 칵테일 타먹을 때 쓸, 어, 토닉류랑 이렇게 캔맥주들 잔뜩 사다 놓은 거랑 아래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노알콜 맥주예요. 여기까지는. 가끔 손님을 초대해야 이거를 다 소진을 할 텐데 요즘 코시국 때문에 좀 초대하기가 조심스러워가지고 계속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작업실 룸투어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꽤 길었죠? 그래서 저는 한번 꾸미면 또 끝일 줄 알았는데 계속 계속 취향도 변하고 예쁜 것도 눈에 들어오고 해서 계속 꾸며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도 앞으로 WAMB 채널에 쭉 담아볼 거고요. 제가 이 작업실에서 취미생활을 할 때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도 브이로그로 담아볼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말하는 컨텐츠를 했으니까 남자비도 곧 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룸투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